자, yet 하지만 그러면서요. 그 다음에 today가 언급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지만 오늘날에는 이 말은 오늘날 이전, 즉 과거의 어느 시점하고 시간상의 비교 대조를 하겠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이 이전의 내용들은 당연히 과거의 내용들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뒤의 내용은요, 오늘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 동사 시제 자체가 현재 시제일 거 아니에요. 사 번 뒤에 문장이 동사 시제만 보니까 지금 과거 시제죠. 그런데 그 바로 밑에 오 번 뒷문장이 지금 현재 시제가 쓰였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응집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글의 내용들 간의 표면적인 연결 관계를 말하는 용어로, 이 표면적이라는 게 별 얘기가 아니고요. 문장과 문장이 적절한 지시어, 연결어, 관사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어, 긴밀하게 연결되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응집력을 높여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는요, 순서 배열 그리고 문장 삽입 이런 유형에 해당을 합니다. 자, 우리말로 글을 좀 써봤는데요. 보시면요, 어떤 한 선생님이 얘기를 합니다. 이번 시험 잘 봐. 그렇지 않으면 나 창밖으로 뛰어내릴지도 몰라. 자, 만약에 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연결어가 없으면요, 얘가 없으면 다소 문맥이 느슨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적절한 연결어를 사용함으로써 글의 응집력을 높여주고 내용이 좀 더 긴밀하게 연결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자, 연결어의 종류를 쭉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역접, 강조, 인과, 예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연결어들을 쭉 훑어보시고요. 혹시라도 모르는 연결어가 있으면 밑줄을 쳐두시고 틈틈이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다시 를 보면 역접의 연결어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나요? 자, 여기 있네요. But 이 다시 인과의 연결어 볼까요? 여기 therefore가 있죠? Therefore. 자, 이 다시 삼 예시의 연결어 찾아봅시다. 여기 있죠? For example. 이 다시 사 재진술의 연결어 여기 있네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마지막 이 다시 오 첨가의 연결어 여기 있죠? Additionally. 게다가죠? In addition. 같은 의미고요. 자, 연결어만 툭툭 건드리고 가볼까요? 어디 보이시나요? 연결어가. 여기 있네요. 역접의 연결어 however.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강조를 나타낼 때 쓰이죠. In fact. 사실. 좋습니다.
자, 이 번 연결어만 툭툭 건드려 볼까요? 여기 있네요. So, therefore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과관계를 나타내죠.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갑니까? 바로 밑에 있네요. but이 있죠. 그 다음에 쭉 가셔서 여기 similarly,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첨가를 나타내는 연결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consistency, 일관성입니다. 일관성은요, 어, 통일성보다 광범위한 개념으로 문장과 문장 간의 관계라기보다는 글의 부분과 부분과의 일관된 질서를 말합니다. 그래서 연결어, 지시어 또는 관사, 자, 이런 형식상의 연결고리 앞뒤 관계뿐만 아니라 그러면 응집성도 포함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조금 더 큰 맥락으로 가서 문장과 문장이 아니라 문단과 문단 또는 내용과 내용 사이의 긴밀함까지를 포괄하게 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요, 어, 내용을 배열을 하는데 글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 시간적인 순서대로 내용을 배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공간적인 순서, 아니면 뭐 인과관계라든지 아니면 역접이라든지 이런 논리적 배열에 의해서 배열을 하겠죠. 어, 수능과 관계된 유형은요, 응집성과 마찬가지로 문장 삽입 그리고 순서 배열 유형이 있고요. 어, 이런 내용상의 연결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 글의 부분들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더불어서 응집성에서 다룬 연결어뿐만이 아니라 paraphrasing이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이해 역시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쓰이는 장치들, 먼저 대명사와 지시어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 번 보시면요. 주어가 상당히 지금 깁니다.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Understanding how to develop respect for and a knowledge of other cultures까지 어, 다른 문화들에 대한 존중, 그리고 다른 문화의 지식, 자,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은, 다른 문화를 잘 이해하는 것은 뭐와 더불어 시작한다? Re-examining the golden rule. 자, 콜론 이하에 나온 다음의 황금률, 이거를 재점검하는 거와 더불어 시작한다 라고 하고 나서요. 그 황금률이 뭐냐면요. 자, I treat others. 나는 사람들을 대한다. 어떤 방식으로요? In the way I wanna be treated. 내가 대접받고 싶어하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접한다. 자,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번 보시면요. this라는 지시어가 쓰였죠. 앞에서 언급한 따옴표 하나 있는 the golden rule. 이거를 지시어 this를 통해서 받은 거고요. 삼 번 보시면요. In a multicultural setting, however, 하지만 하고 역접의 연결어 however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앞 내용과 however 뒤쪽의 내용이 역접의 관계를 갖는 그런 내용이 나올 것이다 라는 내용상의 일관성을 나타내는 장치가 되겠죠. 그러면 자, 그리고 여전히 this rule로 지시대명사를 써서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뒤에서는 그거를 지시대명사 it으로 받았습니다. this rule을. 그리고 사 번 문장에서는 어, 역시 지시대명사 it과 더불어서 어, 첨가를 나타내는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연결어는 아니지만 앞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을 또 진술하겠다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대명사나 지시어 이런 것들을 써서 문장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장치로 씁니다. 그 다음에 관사입니다. 어, 일 번 보시면요. She saw a horse coming towards them. 그녀는 자, a horse, 말 한 마리가 어, 그들을 향해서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 번 가시면요. On the horse, 그 말 위에. 그래서 지금 정관사 the를 썼죠. 앞에서 이미 언급한 대상이라는 거죠. 그 말 위에. 그래서 이렇게 관사도 어느 문장이 먼저 나오는지 그 순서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시그널로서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패러프레이징이죠. 어, para는 바꾼다라는 의미거든요. 그 다음에 phrase는 문구를 phrase라고 하잖아요. 이 영어 같은 경우에 같은 단어나 어구를 반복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죠. 그래서 같은 내용을 다른 식으로 바꿔서 나타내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일 번 보세요. 자, choosing similar friends 그랬죠? 비슷한 친구들을 선택하는 것. 예, can have a rationale. 어, 논리적 근거를 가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이 일 번에 choosing similar friends라는 이 어구를 이 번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찾아볼까요? 자, so 뒤를 볼까요? Humans have evolved the desire. 사람들은 욕구를 발전시켜 왔다. 뭐 하려는 욕구? 여기 나왔네요. Associate with similar individuals 그랬네요. 비슷한 개인들과 관계하는 것, 어울리는 것. 그래서 이 choosing similar friends를 associate with similar individuals로 바꿔서 표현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번 보실까요? 어, 이 번은 단어만 툭툭 건드려 볼게요. 여기 지금 obtain information 그랬죠? obtain이 얻다, 획득하다. 이 번에서는 얻다란 의미로 어떤 단어를 썼죠? 그렇죠. gain information 그랬죠. 삼 번에서는요. getting information 그랬잖아요. 그래서 같은 얻다라는 의미의 단어인데 이렇게 다른 것들을 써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삼 번 보시면요. 어, 일 번 children are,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much more, 훨씬 더 자, resistant, 저항한다는 얘기죠. 싫어한다는 얘기죠. 어디에? Giving something to someone else 그랬네요. 무언가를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 자, 뭐보다? To helping them. 그들을 돕는 것보다 무언가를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거를 싫어한다는 얘기. 이 번 볼까요? Even though, 비록 one and a half year olds, 한 살 반 된 애기들을 말하는 거죠. 얘네가 will support each other in difficult situations 그랬죠? 어려운 상황들에서 서로를 돕는다는 얘기입니다.
비록 그렇지만 they, 그들이 are, 자, not willing to share their own toys with others 그랬습니다. 그들 자신의 장난감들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하려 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 지금 resistant to giving something to someone else 그랬죠? 무언가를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를 싫어한다는 내용이 이 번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됐어요? 여기죠. Not willing to share their own toys with others 그랬죠. 그들 자신의 장난감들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하려고 하지 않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들을 돕는다 그랬죠? 이 번에서는 이 부분이 어떻게 paraphrase 됐죠? 이 부분이죠. Support each other in difficult situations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언급한 어구나 표현들, 이런 것들을 뒤쪽에서 다른 단어나 어구들을 사용을 해서 표현함으로써 문장이 조금 더 다채로운 그런 느낌을 주게 만드는 거죠. 아니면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드는 과정에서 paraphrase가 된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실전 적용 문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팔 번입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같이 보시니까요. 자, yet 하지만 그러면서요. 이게 역접을 나타내는 연결사잖아요. 그 다음에 today가 언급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지만 오늘날에는 이 말은 오늘날 이전, 즉 과거의 어느 시점하고 시간상의 비교 대조를 하겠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이 이전의 내용들은 당연히 과거의 내용들이 나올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뒤의 내용은요, 오늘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니까 동사 시제 자체가 현재 시제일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문장 삽입 문제를 풀 때 사 번 언저리를 먼저 봅니다. 그래서 사 번 뒤에 문장이 짧잖아요. 그런데 동사 시제만 보니까 지금 과거 시제죠. 그런데 그 바로 밑에 오 번 뒷문장이 지금 현재 시제가 쓰였다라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 번 이전 내용이 과거 시제가 쓰였습니다. 자, 확인차 사 번 이전 문장도 한번 볼까요? 역시나 과거 시제가 쓰였죠? 자, 그러면 삼 번 이전 내용을 볼까요? 마찬가지로 과거 시제가 쓰였습니다. 이 앞쪽에 지금 숫자가 눈에 들어오죠? 지금 이 시제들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벌어진 일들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팔 번은요, 역접의 연결사 yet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상의 비교 대조를 하는 그런 전개 방식을 힌트로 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글의 속성에 대해서 같이 확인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